일단은 자연수 n에 대해서 뭐 저 등식이 성립하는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 아니겠니? 그래서 좀 이걸 이용해가지고 좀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조금 이제 변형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얘를 이걸로 나눈단 말이야. 근데 얘는 봐봐, 사 승부터 쭉 차수가 떨어져서 다섯 개 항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좀 괄호 한번 쳐주게 되면 항이 몇 개밖에 없어 얘들아. 네 개밖에 없단 말이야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내가 좀 어떻게 좀 변형을 한번 해볼 거냐 하면 여기 위에 있는 요 식을 내가 x의 십사 승에 x의 십삼 승, 십이 승에 십일 승인데 십 승을 쓸 거야 얘들아. 쓴 대신에 마이너스 x 십 승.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더하기 x 더하기 일 여기까지 내가 쓸게 얘들아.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쓰면 괜찮아 얘들아. 십 승 더하고 뺐으니까. 이렇게 쓴 이유는 얘를 x의 십 승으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거든. 이렇게 되거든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 내가 좀 이것도 변형해서 x의 십 승 빼기 일 더하기 x 이렇게까지 써주게 되면 우리가 요 녀석을 얘로 나누게 되면 이 부분은 나누어 떨어지지. 어차피 나머지에 영향을 미치지 않지. 됐니 얘들아? 그러니까 여기는 아예 날려버리고 얘만 신경 쓰면 되거든. 요 밑줄 친 부분만 저기 x 사 승부터 해가지고 얘들아 삼 승, 이 승, 일 승, 일까지로 나누어주면 되는 거야. 근데 너희가 이 부분도 또 이제 앞에 마이너스는 있고 지금 봐봐. 이 부분이 x의 오 승 더하기 일에다가 x의 오 승 빼기 일이지. 근데 x의 오 승 빼기 일은 또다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지. 더하기 x가 또 있는 거고. 그럼 이만큼 부분이 또 얘로 약분이 되지. 그러니까 나머지는 그냥 뭐인 거야? x인 거야. 이렇게 좀 특이하게 좀 변형해주는 거. 알겠지?